추석 연휴에 인천 한 무인도에 모인 칠십여 명의 외국인들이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집단 파티를 벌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이일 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외국인들이 해변에서 파티를 벌이는 장면이 담긴 동영상과 사진이 올라왔습니다. 영상에는 배에 탄 외국인들이 촘촘하게 모여 앉아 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또 다른 영상에는 무인도 해변에 수십 개 텐트가 줄지어 있고 마스크 없이 뒤엉켜 춤을 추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들어있습니다. 이들이 파티를 벌인 곳은 인천 옹진군의 사승봉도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들은 추석 연휴인 이달 중순 서울에서 인천으로 이동한 뒤 다 함께 배를 타고 옹진군 자월면 무인도인 사승봉도에서 파티를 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당시에는 옹진군 여객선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해 자월도와 인근 덕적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했을 때입니다. 한 민원인도 지난 이십삼일 국민신문고를 통해 사승봉도 무인도에서 외국인들이 단체로 모여 파티를 하고 있다며 밤새 클럽을 열어서 껴안고 난리라고 신고했습니다. 그러나 옹진군은 사진을 보면 오 인 이상이 맞지만 사진으로는 신원 확인이 불가능하다며 과태료는 현장에서 단속해야 부과할 수 있는데 지금은 불가능하다고 답변했습니다. 옹진군 관계자는 또 방역수칙 위반을 지속해서 점검하고 있다며 향후 점검을 강화해 방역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